네. 오케이, 화이팅.
나 에브 좀 바로 해주라. 근데 에브대 폭,
그건 버스 받았으니까.
바로 가면 안 맞긴 한데 아이고 막혔나 보네.
아씨.
폭만 빼고 갈게.
쏘.
아, 대문 그 나와있는 폭 바로 까볼게. 아, 에브대 폭, 아, 씨.
1홍포.
아, 폭 까고 죽었다. 나이스, 주인공 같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근데 40렙인데요?
어? 아, 그러네?
아, 저거 아직도 존잘짱가로 뜨는데?
에방 에방 에방.
맞네.
야, 바꿔올게, 야네.
센 다운.
나이스.
빨리 폭으로 죽인 적 있어?
방금
드곤에서?
나 세닌 했거든?
죽였잖아.
아니 드곤에서.
드곤 없어. 아니, 드곤에서 안 썼어.
센터. 아, 하나 더, 하나 더.
아
드곤에서 안 썼어. 내가 잘못 든 거야, 방금.
피숏 하나 더, 피숏 하나 더, 피숏.
B숏 애숏으로 갔다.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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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애숏 갔다.
애숏으로.
애숏으로
나 B 먹었어.
애숏으로.
갔다.
애쇼
우리 B 먹었어, B 먹었어.
먹었는데?
깐데 안 맞는데? 애쇼 내려갔나 보다. 피 먹었어?
아, 나 저거 슬롯을 안 바꿨구나.
아, 미야, B. 아, 씨발. B샷.
피숏.
자신 없어? 근데 배추에 뽀삐라 한 군데 가면 되는데 그냥 센인에서 비쇼 가자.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그럴까?
응응.
어, 센 있다. 나이스.
센 다운. 아 A가
나이스.
야, B숏인데?
줘 이러면 A가 줘.
남자 A가 설하자.
A가 줘 A가 줘. 근데 안에 깊숙이 들어가는 거 아니면은 도착을 먼저 하거든.
설 먹으면 좋긴 해.
아, 있다, 있다, 있다.
설한다.
B방 온다.
어 문장 설해주면 돼.
B방 따라온다. B방 따라온다.
센 나와서 센. 아이고 어.
아이고. 야, 빨리 하는 거 조심해.
어디야?
B야 B
P68, P68.
이제 설하면 돼.
B B B야.
이제 적센. 이제 적센.
야, 조심. 혹시 몰라. 폭 같은 거. 뭐 같이 설때 있어?
아 나 포 없구나.
어어.
포 없었네 나.
오는 거 봐야 돼. 왔다.
애숏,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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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따봉.
오케이, 빨리 잘 맞았다. 쟤네 몰라. <laughs> 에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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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버.
<laughs> 아니 근데 이거는 모르겠다. 뭐 두 군데는 안 썼다고 했어.
두고 때 안 썼어. 두고 때 안 썼어. 아니, 그니까
짱가 P60. 나이스.
다운,
나이스.
폭을 바꾸고 슬롯을 안 바꿨어.
다운, 다운.
그래서 그런 거야.
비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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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패스.
F8대 다운이야, F8대 다운.
나이스.
나 한턴 뺄게.
비패스 하나 했는데.
야, 에롱
이거 B롱 열어줄래? 이거 B 모여봐. B 라플 한 명 와봐.
아 내가 열어줄게. 내가 열어줄게.
폭 깎게.
삐하지 삐하지 삐하지.
B 라플 한 명 와봐.
아, B?
온당형 나이스.
물통 다운.
B 라플 한 명 오고 있어, 우리?
뭐야.
없어.
자, 센 열어놓을게.
가는 중.
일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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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가자.
오케이, 오케이, 가자.
그냥 혼자 할게, 혼자
비쇼만 보면서 가. 비쇼만 보면서. 아 삥 났다. 오히려 좋아.
설 하나 할게, 설 하나 할게.
야, B쇼 사운드 있는데?
B롱설.
아닌가? 잘못 들었나?
비쇼 있을 수도 있어.
아, 1mm. 1mm 필.
애쇼 1mm 1mm 1mm.
나이스.
1mm 대문. 아, 필, P11. 대문. 나이스 보.
우주는 참지 않아.
필이야. 운전 끌고 오른쪽.
우주는 참지 않아?
뭐야, 대문 떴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왼쪽에서 나오는데. <laughs> 나이스.
언제 도망갔대? <laughs> 원장요?
와우. 벽을 못 보네.
어우, 씨.
어우, 또 상대팀 줄. 야, 누나 피반, 센.
폭을 잘못 갔다.
B 뽀삐 넘어갔어. B.
그래?
온당, 온당.
누나 다운, 누나 B쇼 다운.
이거 5박스나 P1이야. 온당 P1.
애쇼 다래 P70.
5박스나.
애쇼 아래.
근데 지금, 온당 P1이야.
이스나가 필이야?
해봐.
그래? B 하나인데?
근데 이제 몰라.
누나 B쇼에서 죽였는데?
5박인지 좌박인지 몰라.
아
아니야, 짱가
뽀삐 있대.
뽀삐 있어
뽀삐
뽀삐
뽀삐 있어.
갔어.
있대.
뽀삐 넘어갔어.
넘어갔대.
처음에 B 색 깠었나 보네.
B숏에서 샘포.
온당형은 롱 안 나올 거라. P1이라며.
음.
아마 옷방 낚시 같은 거 할걸. 온당형.
P20이야 P20.
아, 애쇼다리가 스나였어, 은호야.
애쇼스나도 P1이야. 애쇼스나도 P49. 아 P48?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비쇼에서 월샷 간 거 아니야 방금?
삐쇼 라플 삐쇼 라플.
나 이거 스나 한번 가능한가? P 41이네.
아무나 아무나.
어, 내가 줄게 줄게. 어딨어?
애쇼 뽀삐팡.
애저 있다. 아이고, 까비.
길로 갈게. 길로 갈게.
애쇼.
우유통
예전 바로 앞이야?
예전에, 아, 못 봤다.
라인, 우유통 라인, 우유통 라인.
아.
땡큐.
애쇼 넘어갔어. 쭉 뽀삐.
예전에 포갔음.
빨리 해야겠다, 이제.
애쇼.
1분 남았거든?
일단 센 있다 센 있다 센 짱가.
아이고, 아이고. 잠깐 피반? 아이고.
삐쇼 앞에 삐쇼 앞에.
아, 아니 피쇼 앞이야.
센 잠깐, 자빠 왼쪽. 자빠 왼쪽 온땅이 혼자 본다.
그리고 온당형
예전 오는 거 같은데?
그래?
실각으로 혼자 본다.
자빠 왼쪽에 혼자 봐. 나이스. 센 다운이고.
그 삐쇼 라플에 애쇼 하나
온당형 P1이잖아.
애쇼
있었고
어.
라플도 있어. 애쇼 라플도 있어. 뽀삐 뽀삐.
온당형 필. 근데 B숏 있었어, 라플.
야 예전에서 포간 거 아니야?
어우 야 이거 총 뭐야?
예전에서 포간 거 아니야?
몰라.
맞는 것 같아.
예전 하나 오는 모션이었거든.
센 월샷 간다.
자빠 왼쪽 실각으로 보고 있었어. 북현 어딘지 알지?
야 30초 30초 30초.
야, B 밀어보자. 시간 없는데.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우리 내리막이야.
아, B롱 열었다.
일단 삐롱.
P1이잖아.
온당형이었다.
20, 20, 20.
아, 씨, 나 월샷 맞아서 월샷.
폭, 폭, 고압폭.
폭, 폭.
여기까지 갔어? 개빨리 붙었는데 일부러.
그냥 삐롱 긁었는데. 원장형 삐롱스나 연다.
니가 아니 시간이 존나 없으니까 여는 거지.
아니, 초반에 열었다고, 초반에.
너한테 초반에 없었는데? 너한테 필 됐잖아.
어, 초반에 열어서, 어.
울베 다이나?
노려봐도 될 듯?
근데 성향이 안 열어.
우유통 폭 없구나.
폭만 까고 올게요.
아, 폭 잘못 갔다.
아, 오빠, 오빠, 오빠.
아 맞다. 아,
까비.
우유통 다운, 우유통 다운, 천천히 해봐.
센, 뭐야,
나이스, 나이스.
센 다운이야, 센 다운이야, 센 다운이야.
나이스.
잘하는 사람 많이 죽었다.
은호야, 스나줄게.
요영이 센 나올 것 같아.
아,
요영이 센 나올 것 같아.
어차피 피스나는 웬만하면 안 움직이니까 센 다 라플이라 생각하고 폭 가면 돼.
A 가자. A가 라플이잖아.
계속 먹어놨어.
A 폭 쓰면서 A 가자.
FRD. 어, 뭐야, 아, 야, <laughs> 진짜.
아이고.
비쇼 월샷, 비쇼에서 월샷 갔어. 비쇼에서 월샷.
피셔, 피셔, 피셔 또 나온다.
아
은주야, 내가 앉아줄 테니까 끌고 볼래? 가봐, 가봐. 우유통 있다고 생각해? 있다.
아, 바로 앞에 있다. 뼈시.
센다.
따, 따, 따.
나이스. 애쇼 있을 거야. 애쇼 라인 하나 있어.
애쇼 아래.
나 바로 왔어, 나 바로 왔어.
애쇼에 B야. 야, 불토야. B도 있어. B도 있어.
야, 나 쓰리통 먹었어.
애쇼 P70다. 애쇼 P70.
천천히 돌아와, 천천히
오케이,
애쇼 내가
돌아와.
먹었어. A 먹었어.
A 가줄게. A 가줄게. B롱 지르는 것도 생각해.
대형포 왔다.
쭉 빼는 거 존나 좋아. 너무 좋아.
애쇼 누나?
애쇼 아래, 애쇼 아래 피오시.
나 네모로 갈게, 나 네모로 갈게.
에, 나 애쇼 다리 폭 가줄게. 그리고 내가 서로 뺄게.
애쇼 야, 샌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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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센까지, 센까지. 센 하나 더, 센 하나 더.
피백 피백 애쇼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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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쇼스로.
나 보이면 잡는다. 보이면 잡는다.
필, 필, 필.
보이면 잡는다.
예. 네, 네.
대,
안 보여.
점프 사운드 있었나?
피 한 40 정도, 딱 40 정도 될 거예요. 41? 대문 나오는 것만 보는 중.
아, 오케이. 그럼 애쇼만 볼게, 나.
돌려나?
어, 왔다, 애쇼. 애쇼 찍혔어. P10.
P10.
P10, P10.
예?
나이스.
<clears throat>
이거 어떻게 하지?
<laughs> 덕규 화이팅.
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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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3짜리다.
우주는 삼지 않았어.
가운데 삐삐까?
어, 해봐 해봐 해봐.
하나 더. 존잘장가 넘어갔다. 존잘장가 넘어갔다.
야, 애전 다운,
존잘장가
어, B
애전 다운.
넘어갔다.
넘어갔다.
애전 다운. A 현대탱이가 B 가봐.
아, 근데
A 현대탱이가 B 가봐.
이거 B 존잘장가 넘어갔어. B 존잘장가 넘어갔다고.
아니야 아니야.
P
어차피 피숏을 열어놓고 피숏 열어놓고 있잖아.
회령이, 회령이.
피숏만 봐 피숏만 봐 피숏만 봐.
야, 나 뺄게, 나 뺄게. 회령이 A야. 회령이 A야.
피숏 있다 피숏 있다.
B 먹었어, B 먹었어.
나이스.
오케이, 회령이 A야.
센 다운, 센 다운.
비설할게 비설할게 비설할게.
나 예전으로 다시 갈게.
1mm 하나. 애쇼 보셨는데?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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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대문?
대문 60. 대가리.
나이스.
졌다.
후.
일라.
예, 그래.
일라 천천히 해보자.
네.
BPS 너무 잘 잡았다, 방금.
좋았다.
그니까.
<laughs>
<laughs>
야, 이거 월샷 하나.
센보 센보 센보. 피숏으로 피숏으로.
센 월샷, 센 월샷.
아
센 월샷 있어. 아, 나 피일인데?
불타, 울통폭 갔어?
야, 잡박스나, 잡박스나. 땅. 잡박스나 방금 열었었고.
저 1mm, 1mm, 1mm.
야, 존잘짱가.
1mm 확인.
이거 지나갔는데.
아, 에방! 에방 대놓 피해, 피해, 피해. P40.
도와줄게 도와줄게 도와줄게.
P40이야, P40.
존잘짱가가 애쇼 라인이야.
나이스, 나이스. 도끼야, 도끼야, 나 필. 나이스.
이거 먹어야겠다.
고마워. 백업 미쳤다, 방금.
은나이퍼?
응? 어, 오케이.
은나이퍼?
어디 있어, 오빠?
여기, 여기.
월샷.
나 센인 해볼게. 덕규 센인 했네. 뭐
바뀔 거 찍는 중 지금.
나 온당형이랑 삐롱 싸야겠다.
아, 애슈 잘했어, 애슈 잘했어.
애쇼 밑에 애쇼 나리스 나짱가?
짱가?
1mm 1mm 모르겠다.
피션 나왔다 피션 나왔다.
1mm 개피 1mm 개피 1mm 개피 1mm 개피 1mm.
FRD까지 있나 본데? 대문 라인?
아 뭐야 또 나온다고? 아 비쇼 있어.
대문 1mm 1mm 1mm고
야,
비쇼에 애쇼
피션 나온다 피션 나온다
삐롱다, 삐롱다, 삐
나왔다.
피션 나온다.
알갈.
먹었어!
피셔 나왔다. 피셔 필, 피셔 P 40.
아 예. 비쇼 비쇼에
피셔 P 40.
피션 있어 뽀삐.
A 둘인데 애전인 것 같은데 하나?
B, B, B. 아, 미안해.
안 보이는데?
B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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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쇼. 덕기야, B쇼, B쇼.
나이스
피셔,
나이스 FRD 다운
나이스 나이스.
피셔, 피셔, 피셔.
나이스.
B쇼.
피셔 P 40.
비쇼시랑 에방 조심해 에방 조심해.
아, 에방 왔다.
아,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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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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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세닌, 세닌. 아이고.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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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이고. 아, 근데 내가 뽀삐님 못 잡았다. 내가 피가 없어갖고 한 대 컷 나네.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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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이게 40인데.
아, 씨.
아깝다.
아.
아 근데 누나도 이게 존나 이게 오바야. 왜 오는 거야?
왜 이렇게 아프지? 뽀삐님?
몸이 개 아픈데?
뽀삐님 왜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너무 아픈데?
아, 삐롱포, 삐롱포.
어.
야, 이거 오른쪽 넘어왔다. 뽀삐폭인데? B 오른쪽인데, 이거 무조건?
아니야, 안 넘어가요. 하고 안 넘어가요, 형님.
아, 맨날 와?
네.
아, 그럼 아니야.
계속 가요.
근데 온당형도 한 번씩 넘어가긴 하는데.
오바했어.
어, 한 번씩 열어요, 원장 형님.
어.
예전 폭 하나.
맞은 게 없고.
예전에 우유통 쪽 뒤에 있는 거 좋아하던데? 대노?
내가 폭 까줄게.
아, 우리 똑같이 클리어 내볼게.
우유통 폭 까고 가, 누나.
어?
있을 거야. 아, 있다.
우리 통.
우유통 뒤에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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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까긴 깠어. 빠졌나 보다.
예전 폭 오는 거 조심. 뺐다, 뺐다, 뺐다. 이거 스나도 같이 있을 거야.
대노 다운, 대노 다운.
야, 누나 스나도 있을 거야. 천천히.
확인, 확인. 폭! 아!
아이고.
아이고.
어, 다운.
여기 A인데? 야, 여기 A인데 삐쳐.
다운, 뽀뽀 다운.
삐치다, 지금.
아,
나이스.
비스나 비스나.
애쇼필 애쇼필 애쇼필의 피셔스나. 애쇼필.
애쇼 나왔다, 누나. 다운?
쇼필 다운. 피셔스나
나이스.
뭐
피셔스나.
누나.
에이클인데? 에이클인데?
아이고 피쇼.
A 먹었어, 우리 A 먹었어.
아 피백이다. 피쇼 피백이야. 피쇼 피백이야. 아나
A 먹어, A 먹어, A 먹어.
A, 우리 A 사이트 먹었어.
내가 잘못 놀았나 보다 이거.
A 서래, A 서래.
대문 피반.
대문 대문의 피쇼 대문의 피쇼야.
대문라인.
대문의 피쇼.
나
우리 설중.
어 운주 좋고. 어 거기 있어.
쓰레기통 있을게.
운주 왼쪽에 하나 있고 오른쪽에도 하나 있었거든.
까드릴까요?
애쇼.
이거 애쇼 때문에 봐야 돼. 어 운주 좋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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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롱 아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야 진짜 진짜
그래.
크랙이다, 크랙. 역세는 크랙.
그니까. 아니 일부러 거기 있잖아. 옛날이었으면 잡으러 달려가는데.
나이스. 저 B 한번 갈게요.
일부러 기다리잖아.
B 갈게요.
오라 오설 지렸다.
나이스.
다 잘했다, 다 잘했다.
좋아요. 아이고.
샘부 한번 함.
대문 한 명 봐야 돼. 스나가 보는 게 좋아, 대문.
예.
물쪽박, 렛츠고.
내리막 내려갔다.
근데 대문폭 많이 올 거야, 불타.
오케이, 오케이.
내가 B 가야 돼.
내가 애쇼다리 봐.
B 갈게.
오케이, 오케이. 야, 북해 필이다.
세니 한다. 세니 한다.
이거 세니 하겠다.
월샷 존나 맞았는데.
마이스. 에방 다운.
에방 다운이야, 에방 다운.
센 들어와 있는 거 클리어 한번 내볼게.
아, 우통포.
없어.
피롱.
아, 센 바로 앞에.
세니
세니, 세니.
세닌, 세닌.
와.
A 한번 가야죠.
오케이 B 슛 봐줘야 돼.
나 녹았다, 나 녹았다.
네.
애쇼 조심해.
조심해.
아, 애쇼 다리
이미 센 먹혔었어.
좀.
센 먹혔었어.
애쇼 다리 몰라요?
내려갔으려나?
네, 애쇼 다리 내가 가야 되네.
이거 애쇼다리 아예 몰라. 오래됐어. 아, 애쇼 대놓고 봐주면 되겠다, 불타. 오케이, B숏도 보고 있거든, 우리.
응.
예전 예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은주.
숫자 맞췄어? 4대4.
대충 센 센.
센 대노.
하나 더 올 거야, 은주야, 느낌이. 없다.
B 들어오지 마. 덕대 B 들어오지 마.
아, A 하나. 와, A 필!
에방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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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방필.
이거 에방 하나, 에방 하나, 에방 하나. 쭉쭉 뛴다. A 쭉쭉 뛴다.
그 용혁 오빠 필이야, 용혁 오빠.
하나. P39야, P39.
잠깐만.
센 대노 형 피 얼마야?
P, 한 대, P50이야.
P 50.
피 많았어. 나랑 싸울 때 많았어. 센 없다. 아, 있다!
센 있다, 센 있다, 센 있다.
뭐야 이게 안 죽어?
아 너무
아
아.
이거.
아니 피 반이라 해서 두 발 쐈는데 안 죽네.
이거 용역이 쓰나 바꿨다, 필. 그리고
A 안 먹혔어?
우유통 있다, 우유통 있었어.
회력이가 피 많다. 아, 왔다, 왔다.
우유통 다운. 나이스. 피백 다운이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천막이, 천막이.
나이스, 라스트 필, 라스트 필, 라스트
천천히.
본처 가능.
와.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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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불토 잘했다, 이거.
아니 뭐 어떻게 한 거냐? 지렸다.
야, 역세니 한번 해봐도 돼? 샘플 한번 하다가.
에 전판에
아예 짤라플. 존나 아파.
이거 삐조심 이러면.
아 월샷까지.
아나 대가리 날라왔어.
샘플 다운. 아, 뒷길 쓰나 둘. 아, 뒷길 쓰나 둘이야.
필 투스나에 센 라플 뽀삐 붙는다.
B방 안 보인데?
우리 삐 없는데?
B 안 보였어. B 안 보였어. 어 B.
아, 에방 낚시다.
뭐야, 아, 씨.
아이고.
아, 진짜, 씨.
에방 폭 간다.
야 근데 설 안 주면 이겨.
A 폭 간다. A 쪽으로.
아닌가? 맞잖아. 어. 근데 뭐 설 줘도 돼. 라우드 개 많은데 뭐.
아니야, 아니야. 우리 1라는 더 따야 돼.
야, B 이럴
복야.
아 그러네.
저 2라라서.
아, 나 째고 있, A 가는 거
아니 짤순 둘.
아니 근데 아
설안 좀 좋아, 혼자?
같은데 이러면?
설대.
센스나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샌들 샌들 샌들.
센스나들이었어.
이런 B 돌리겠다, B 돌리겠다.
샌들이야 샌들이야 샌들.
쫓아가자, 은주야.
바로 갈게, 바로 갈게.
근데 이러면 근데 이길 수도 있으니까 보이면 죽여.
어, 바로 가. 응, 맞아, 맞아, 맞아. 어, 하고 싶은 대로 해.
꿈을 펼쳐.
근데 설을 못하게 하면 아주 베스트다.
한 발.
그치. 설하고 있다.
아,
아 이거 다시 A로
아 A로 돌렸네.
에이다.
어.
고단수 역시.
이건 뭐지?
괜찮아.
그러니까
아.
아,
은주가 빠지는 게 자신을 다 봐가지고 그런가 봐.
아, 까비, 까비.
그니까. 빠진
그냥
아, 그냥 B.
척하고 운전으로 다시 가라 그럴걸. 그랬으면 대박이었겠다.
그니까.
이거 라플 바로 붙는다 쌤.
그러면 변태긴 한데. 야, 에브대 누나 피반, 피반. 누나 애전 오겠다. 누나 애전 오겠다, 은호야.
아.
아, 나 B 천천히 넘어갈게.
확인, 확인.
근데 지금 턴이 안 좋아서.
누나 피반이야, 누나 피반.
애쇼 볼게.
어 Q가 아 내가 B 넘어갈 걸.
아, 이거다.
어, 운주 애쇼다리 봐줄래?
아니, 아니야, 오빠, 오빠. 대문 봐.
나 넘어왔어. 나 넘어왔어.
나 애전 도와줄게, 은호.
같이 봐. 어, 같이 봐, 같이. 오빠, 근데, 아, 애쇼 아래에서 안 보이게 봐야 돼.
어.
음.
폭 삐롱폭.
오른쪽 노리고 깐 건가?
그런 거 같아요.
내려막폭 맞은 거 없어, 일단.
삐롱 스나 쏜다 한 발.
예전폭 하나 빠졌다.
어, 나 도와줄게.
아 뭐야. 아
아, 대문 볼게.
나, 야, 대형포 와서 삐쇼는
애쇼 몰라,
울베포.
몰라.
애쇼 몰라.
나 애쇼다리 보는 중.
다시 왔어.
은호 애전 괜찮아? 상태?
네, 괜찮아요. 뽀삐 세대 맞춰왔어.
오케이. 나 은호 죽으면 애전 바로 간다.
네.
쓰레기통에서.
나 잠깐 알리갈.
응.
야, 나 패스만 봐줄게. 일단 나 지금 대문이긴 하거든. 나 불이라서.
응응응. 패스만 보면 돼. 패스만 보면 돼. 패스하면 어차피 덕견.
세닌으로 할 거야, 은주야, 웬만하면. 아, 애쇼다리, 애쇼다리 대노. 애쇼다리 대노?
아, B 이거 B 버리고 A 해야겠는데. 예전도 시켰는데.
애전 하나, 애전 하나, 애전 하나. 아,
세닌.
아 센.
애전 하나, 온당이 형까지. P63.
아! 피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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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쇼.
비쇼 다운. 아, 나
슈팅 둘이야?
피쇼 하나 더, 피쇼 하나 더.
피쇼 필이야. 아, 피쇼 필.
아.
아. 나온다, 나온다.
어디야?
필.
피쇼시 빠졌어, 피쇼 빠졌어.
P10. 나이스.
A설 하는 거 같은데? A설 조심.
살아야겠다, 살아야려고 한다.
B 안에 없었거든요?
어, A설이야, A설이야.
온당 P60.
무조건 A설이야. 아!
아.
아, 까비.
아 야.
와. 존나 아깝다. 해보자.
어, 일라마 따야 돼, 일라 따야 돼.
근데 킬도 많이 앞서 있네.
웬만하면. 어, 킬 많이 차이 나서 일라마, 일라마.
아, 내가 넘어갔으면 되는 턴이었는데 미안하다. 많이 나가.
아 원샷. 와 존나 아픈데 뭐냐?
아
야, 세니 아프다.
아니?
뭔 폭이.
야.
B 오지마, B 오지마 그냥.
나 센 봐줄게, 난 센 봐줄게.
B 오지마, B 오지마.
어. 센 본 중. 세니, 세니, 세니 다운.
배추주인 피일이야. 아, 씨. 예방스나.
야, 내리막, 내리막, 다운.
아, 대원 깔렸.
하나 더, 하나 더. 내리막 누나 있어.
아 나이스.
아, 저기 세니, 세니 대노.
세니.
아, 야. 세니 너무 많이 온다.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이거 B방
세니 빼서 B방 가는 모션.
삐롱 하나.
하나, B롱 하나.
B방 더 있겠다 그러면.
있다, 있다, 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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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어, 운주 크리.
삐롱들 삐롱들
아 삐롱.
야, 하나 더 왔는데?
삐롱들.
아, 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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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다,
아이고.
아.
삐다.
B설 바로 붙인다. B설 바로 붙인다.
응.
뭐야.
그다음에 B쇼까지.
에보다 둘 아니었어?
와, 센 낚시 있는 거 아니야?
저기 저.
대노다, 대노.
어, 에임 시켰다. 에임 시켰다.
운자 잡자. 천천히 가서. 나이스, 킬 먹으면 좋아. 킬 먹으면 좋아.
나이스. 이거 배추주인 피일이야. 폭, 피쇼 폭?
천천히.
설.
나이스. 와?
나이스, 필. 아이고, 어떻게 딱 1%
딱일이 남냐?
야, 근데 에방도 그 운당형 저기 많이 가나 본데?
남냐?
오는 거 막는 거? 아, 내가 선 빠르니까 짤 노려볼게.
아, 나 잠깐만.
덕규 넘어가 봐.
짤폭.
짤 따 가자 가자 가자.
아, 또 맞았다.
나이스, 나이스. 이번에 막아야 돼.
확인, 확인, 확인.
일라. 천천히, 천천히. 은주 애쇼 봐봐. 나 예전도 하지.
응.
이폭 빠지고 가야겠네 이제 나는.
은호야, 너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뒤에 나 있으니까.
월샷.
너 죽으면 백업 해줄게.
삐면 모르면 모른다고 해야지 그래도.
응. 삐쇼리 모르면 모른다고 해줘야 돼.
몰라,
뭐야 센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지금 몰라.
열었어 열었어.
센 있다 센 있어 센 있어 센 있어.
오케이.
아닌가?
대문 있어 대문 있어.
덕규가 칼 했나?
이거요?
어어 아 너가 했네.
네네 네네.
<laughs>
이거야. <laughs>
에방의 누나 낚시 조심해. 계속 할걸?
확인, 확인.
한 발 쏜 센 한 발 쏘는 거 아니야 방금?
센 월샷.
이거 안에서 쏘는 건데.
맞아 맞아.
오빠 삼각대야?
아니, 나 숨어있어 볼게.
어, 그래.
3, 2 숨어있을게, 은주야. 너 먼저 쏴줘.
바꾼다 총, 아 뭐야 총 버리면서 왔는데 어디 가는 거지?
야, B 우르르 조심. 느낌이 할 것 같아.
삐롱 삐롱 아 1mm 1mm 1mm.
1mm, 1mm, 1mm. B쇼인 몰라, B쇼인 몰라.
빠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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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빠졌어. 아이고. 야 피슈 돼 피슈 돼.
아 대문폭.
대문 조금 힘들어 원래.
세인돌 세인돌 세인돌.
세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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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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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
긁어, 긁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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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내리막 스나 내리막 스나.
아 알았어. 비 오지마 덕규 삐 안에 들어오지마 삐 안에 들어오지마.
애쇼 잡은 거야?
나
내가 센 혼자 봐.
애쇼, 애전 다운.
이거 설계에서 봐서 너 죽을 수도 있어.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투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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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수나.
무조건 천천히 해, 이제.
내리막 스나
응,
짱가가 에부대였는데?
있었어요.
음.
그리고 내리막이었어.
이제 적센 조심. 내리막 조심. 짱가.
음.
우리 A 오른쪽 아 왼쪽 낚시 왼쪽 거기서 보고 있다 빼꼼.
야, 일단 회령이 폭 없고 온당령 폭이 있을 수도 있어.
30. 안 죽을 듯. 저거 그 시기.
30초예요.
30초 20초.
응. 덕계 오면 같이 끌자.
왔다. 에방 에방
일단 A다. 에방 에방 에방.
A야? 오케이, 오케이.
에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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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방
아, 에방 P73.
에방.
에방. 아, 온다 혼자 혼자 혼자야 혼자.
P73.
오케이, 다른 데 봐줘, 센 봐줘.
혼자 온당 오빠 혼자였어.
나 A 삼각대야.
일단
나이스. 라스트 에방이었던 애.
온당 오빠 P78 P78
애자, 애자 왔다.
우유통, 우유통, 우유통.
한마가래.
78입니다.
소통.
시간 안 돼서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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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10이야.
P10, P10, 애쇼 찐다.
아래 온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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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잠깐만. 8kill 차거든?
일라? 응, 일라?
4킬 하면 돼 4킬.
12, 4kill, 4kill.
또 4킬이야?
5kill인가? 5kill 아니야? 이기려면.
왜요 9킬인데?
아, 그런가? 오케이, 짤 다운이야.
나이스.
3킬.
<laughs>
애전.
나이스.
애전 대노.
야, 센 조용한데? A 조심해봐.
어.
애전 하나.
나이스.
2킬 남았다.
나이스.
애전
A 하나 더, A 하나
애전 온다.
하나 더.
더.
아, 씨, 피치씨. 아.
야, 나 센낚시 볼게.
권총 잘 쏴 운동이 형.
나 센낚시 볼게. 딴 데 다 봐봐.
에방돌, 에방돌. 나이스. 배추 필이야. 온당 필.
나 센낚시야, 센낚시야. 센 오지마, 센 오지마.
배추 온당 필! 배추 온당 필! 배추 온당 필!
음.
짱가필 짱가필 내리막.
아, P40, P40. 아, 피오다,
야,
나 A 붙었어.
피오!
나 A 붙었어.
온당 피오?
나 센인, 나 센인.
둘 다 필이야, 둘 다 필.
나 내리막, 나 내리막.
배추랑 온당
센 내리막 다운, 내리막
짱가형 개피.
둘 다 필.
하나 더, 다운.
나이스. 내리막 하나 더.
하나 더. 내리막,
필이야.
짱가형도 개피.
내리막 하나 더, 내리막 하나 더.
내리막, 내리막.
에방 조심.
짱가형도 개피.
에부대다.
에부대, 에부대.
에부대.
아, 에부대, 에부대 회령이.
에부대 그대로.
요역이 안 보여, 요역이 안 보여.
우리 센부 해놨어.
요역이 안 보여.
근데 B방 지른 거 몰라, B롱 지른 거.
내가 센 채울게.
도큐는 B 봐줘, 바로. 요역이가 안 보이거든?
B 들어와 있나 봐.
에방 다운 나이스.
요역이 안 보여. 센 조심, 센 조심, 도쿄.
야, 어차피 이겼어 근데.
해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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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방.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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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 그것만 안 돼. 확실하게 해야지. 아직 안 왔고. 여기 천막 위,
맞다.
천막 아래 천막 아래 천막
아, 아래다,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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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우유통,
아래 천막 아래.
우유통, 우유통, 우유통.
우유통, 우유통.
와야 돼. 시간 없어. 우유통 그대로 아직. 온다, 온다,
어.
우유통,
온다, 온다. 잠깐만, 받게.
P72.
뭐?
아, 뺐다.
한 턴 뺏는
보이나?
아,
모션, 한 턴
위로 아래로.
다시 온다, 다시 온다.
빼는 모션. 다시
얘 무조건 와, 무조건 와.
아,
위로 아래로.
온다, 다시 온다.
뺀다, 뺀다, 뺀다.
위로 아래로.
몰라, 몰라, 몰라. 몰라.
그건 몰라, 그건 몰라.
우유통에서 대기 까고 있었어. 야, 너 그거 모르게 하려고 했던 것 같아. 나이스!
나이스.
나야.
깔끔. 잘했다.
깔끔하다.
잘했다, 도쿄.
따봉. 아, 오늘 버스 좋다.
방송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 녹화했으면.
근데 잘 막는다.